부름은 말라기 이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만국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맺으신 언약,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할 때만 우리는 살 수 있고 또 우리에게는 참 평안이 있습니다. 오늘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는 생명과 진리의 예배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가 사십사 장 지난 이레 동안에 찬양하시겠습니다.